생각하잖아. 참나 진짜.
<laughs> 근데 마지가 뭐 했는데 코스트 이천구백칠십임? 나랑 똑같은데.
뭐를. 레이저 세팅해서 그렇지 않을까.
나도 레이저 세팅.
왜냐면 저도 큐엠 했는데 지금 이천구백팔십이거든요? 비싸게 했을 거예요.
이천, 나 이천, 레이, 나도 티엘에스 세팅 이천구백오십인데.
야,
우리 세 명 다 이거야.
<laughs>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아?
아, 와, 얘는 입 벌리는 거 없네.
아, 얘는 걸리는 그거
티엘에스.
그거는 팔 캔, 팔 캔.
없어요. 팔 캔. 팔 캔만, 팔 캔, 팔 캔만 나오는 거야.
걸린 거 팔 캔.
네, 마이. 하나 터짐.
나도 내, 다, 다, 터뜨려.
이제 저는 따라가면서 티엘에스 쓰려고 이걸 산 거죠.
아, 슬로버시네.
이거 제가 뒤에 바로 따라가면서 쓰고 있는 거예요. 어이, 좋다. 기동성.
기동성 다 랩터급인데? 와이, 기동만 보면 와이번이 더 좋아서.
그리고, 그리고 그거에 그거. 안정성이 훨씬 좋아. 와이번은 좀 애가 그거 하면은 잡는 기능이 있는데, 얘는 그런 기능이 없어요. 아, 우리 너무 못한다.
아, 돌고 계시네. 이러면 이제 내가 빼야지.
왜 안 맞지?
QAAM 진짜.
어, 뭐야.
아, 저쪽 큐엠한테 당했어요. 어, 뭐야, 그래도 역전했네? 어그로는 제대로 끌어놨나 보다.
저거 연료 탱크 달았나? 일단 둘 다 죽이긴 했는데. 안녕히 가세요.
아, 너무 멀어.
와, 세 명 지금 다 죽였네. 티엘에스.
너무 멀리 있어, 너무 멀리 있어.
저기 있다. 와, 이게 안 맞을 게 많네.
이게 범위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.
안 맞을 게 많네. 큐엠이.
아, 그리고 이거 큐엠도 아, 비행기가 크다 보니까, 어, 예.
나중에 팔 캔 나오면 팔 캔으로 갈아타야겠다.
이게, 이게 비행기 덩치가 크다 보니까 타겟도 커요.
얘는 그냥 유에이비 쓰라고 있는 것 같고.
네.
이거 봐요. 대충, 대충 쌌는데도 맞잖아요. 안 그래요?
아, 돌아버리겠네.
<laughs> 티엘에스 두 명.
<laughs> 하나 잡고 있으니까 하나, 하나가 또 뒤에서 옆치기 하고 있고.
저, 한 명은, 한 명은 심지어 뒤에서 따라가면서.
아, 근데 마지가진처럼 저거는 안 되는데 독파가 안 되는데 원거리 저격은 돼서 또
근데 알아요? 이거 독파해도 구름 속에 있으면 안 맞아요. <laughs> 너무 에바이. 와이번이었으면 피했.
아 이거 피기동이 안 되네. 또 한 번 뜨네.
우리 팀 삼 등이 너무 못하는데.
예, 쟤 너무 못하죠?
그러니까 안녕히 가, 들어가세요. 그러니까.
한 대는 더 잡고 갔어, 나.
잘 가, 너도. 티엘에스가 이엠엠보다 좋은 게 여러 명 한 번에 잡을 수 있어서 그런 거든.
예, 그것도 그렇고 확실히
아무래도.
발소면
원거리가 저거 견제를 하려면은 엘에이엠 정도가 있어야 되는데 저 그게 없으니까 이게 짜증나네.
아, 얘도 긴 거 아니에요? 사고에 칠천오백이면은 그 이하부터는 별로 아니에요. 이제 따라가면서 써야지.
어 뭐야?
어때요?
큐암인데 락온 소리도 없이 들어와. 아 뭐야, 미사일 경고 없이 날아오는데? 뭐지?
그 숨을 때 이거 피할 때 레이, 그 레이더 좀 잘 보고 피해야겠네.
뭐라고요?
레이더 잘 보고 피해야겠다고 이제. 잘 이거 쓰면은 차체가 크니까
네, 왜요?
봤는데. 아 진짜 저 QAAM 진짜.
이거라도 없으면 끼라도 어떻게 잡으라고. <laughs>
어, 목표를 포착했다.
내 상대를 잡고 해야 된다.
안녕히 가세요. 들어가세요.
이게 안 돼. 아, 너무 힘들다.
아, 근데 얘가 조금 어 확실히 와이번보다 좀 덜하구나 기동성.
기동성 와이번이 활발히 좋긴 한데.
그러니까 팔 캔을 타야 돼. 안 되겠다. 이거 팔 좀 뒤져서 팔 캔을 바꾸고 싶은데.
아, 그 이 패치 나왔다던데? 야, 우리 팀도 사만 육천 점 뭐네, 사만 육천 점.
우리 팀 꼴찌도 참.
아니, 이 정도 어그로 끌어줬어.